그 이종석 씨한테 질문이 있는데요. 이번 작품에 참여하게 된 게 김래원 씨에 대한 그 신뢰도 크게 작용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. 평소에 어떤 면을 좋아하셨고 또 이번 작품 하면서 또 친분이 더 두터워지셨는지 좀 궁금합니다.
네, 종석 씨.
네, 저는 개인적으로 선배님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이 작품을 하고 선배님하고 굉장히 친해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사실 제 또래 배우들 중에 선배님의 작품 그리고 연기를 안 본 배우 없을 거고 그걸 토대로 어떤 공부를 안 한 배우는 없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만큼 존경심을 가득 담고 있었고 촬영을 하면서도 어떤 막히는 부분이나 표현적인 부분에서 일단 컷하면 선배님한테 이렇게 선배님 보셨어요? 이렇게 여쭤봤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았죠.
그렇기 때문에 데시벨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김래원 씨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 거죠.
맞아요. 그렇죠, 그렇죠.
맞아요. 예. 저 너무 감동받아서 그래요.
<laughs>
발음이 헛나오잖아요, 지금.
예.
너무 좋아가지고.
약간 깜짝 놀란 것 같은데.
아, 욕하는 줄 알고 내가 깜짝 놀라가지고.
저도.
예, 깜짝 놀라셔서.
<laughs> 감사합니다. 이렇게 노이즈 마케팅.
여러분, 데시벨이 이런 영화예요. 보다 보면 깜짝깜짝 놀라는 그런 작품이 11월 극장가를 사로잡습니다. 자, 그렇다면 김래원 씨한테도 안 여쭤볼 수가 없어요. 이종석 씨와 이번에 처음 호흡 맞추셨는데 어떠셨나요?
너무 좋았어요. 저는 일단 영화에서 그 종석 씨랑 종석 후배랑 같이 함께하는 씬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. 뭐 상훈이 형 같은 경우는 계속 호흡을 맞추고 얘기도 많이 나누는데 저희는 그럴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없이 굉장히 영화의 중요한 씬에서 만나게 되는데 그래서 조금 이렇게 어떨까 생각을 했는데 일단 제가 본 이종석 후배는 일단 현장에서 굉장히 촬영할 때 진지하고요. 그리고 진짜 누구보다 열정적이고요. 예, 그런 모습에 이제 저도 더 힘이 나서 같이 시너지를 내서 잘 완성한 것 같아요. 네.
이게 케미죠.